건데. 아, 2키, 아, 저걸 썼구나.
아무것도 안 쓰고 신호기 안 쓰고.
나 너무한 거 아니야? 너 이제 먹으려고 했어.
자, 이번 판도 한번 제대로 한번 찍어봐야 되는데.
멸망전 하는데. 가서 멸망전 봐야지.
잘된 판을 올려놔야지 나중에 보더라도 보는데 드람 걸리지. <laughs> 똥 싸는 판을 그 녹화해봐. <laughs>
똥 싸는 판 따로, 쩌는 판
전투 개시.
지금 누가 줘야 되는데, 되게 손에 쓰는 데 있는데 아무도 안 와.
뒤에 갈라고?
우리 이제 방송 안 보죠?
아니?
C로 가야지, C.
아프리카 TV 방송.
우리 위치상 C.
코치 너무 많아.
전부 다 이거 한다.
일당 100 아니야? <laughs> 내 어저께 그리미아 씨 갖고 막 휘젓고 다녔는데 재밌 뒤지겠더라니까.
그림이 재밌다니까.
아. 내가 그 문어 한 마리 잡을 뻔했는데, 아, 씨. 그리미아 씨 갖고. 저남들 다 도망가.
타 죽기 싫으면 도망가야지.
아, 공부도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맞추지는 못하지. 막, 씨, 뭐, 멀리서 쏴대지. 한 14km 떼서 쏴대지. 웃겨갖고, 아, 어제, 씨.
누가 자꾸 지원이 필요하다고 자꾸 지랄이야. 알아서 해야지.
나 말들도 같은데. 나 어쩌면 나 그거
세인트로
우리
좀 태울까? 아씨, 요즘 애들이 다 옆풀떼기를 안 주니까는. 야마토다. 와, 다 돌려. 개나 소나.
자, 이제 여기서 농성모드.
기어링 올라가고 있네.
야, 저 야마모토 이소쿠루 함장인데 빨간색 탄 안 지워놨네.
탄 이쁘게 가긴 가는데, 고치겠나?
어디가 오는데? 우리한테 온다.
나이를
야, 이거야. 아, 씨발. 오.
스팟을 안 해줘. 여기 있다.
뭐하냐, 나 다이랑 잘 아니, 아직 됐더라.
하고.
이거 그게 그러고 나서
알았어, 알았어. 타고 넌 이미 죽어 있어. 그렇지.
적 군함에 타격을 입혔습니다.
빼기.
아, 씨발, AP 그냥 매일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마저도는 씨발 세 명이니까 어떡할 수가 없다.
전투기 출격.
AD는 죽으면 없어.
아타고 무서워서 못 나오는 거야.
죽으면 도망가니까.
안 섰네. 아, 나 쓴 줄 알았더만.
어. 내려와 존나 그래.
아, 나 멈춘 줄 알았는데, 자식.
야, 이 차원사에 보고.
안 나온 줄 알았는데 나왔네.
아, 차원사에 보고구나. 나 이제 나 바텀 두 번.
자, 타고 넌 이미 죽어 있다. 첩차.
아, 씨발.
첩차. 오씨, 안 죽었어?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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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이거 F가 너무
아, 고폭질 해야지. 뭐, 씨, 다 정면되고, 뭐, 옷 안 하는데. 불이 난다, 애들이.
얘네들 왜 안 나와? 기어링, 지금 기어링 무서워갖고 못 나오는구만.
그래서 뒤에 진짜 몇 개만. 야, 나 클릭을 하는데 클릭이 안 돼 있어. 움직여서 존나 움직여서 개새끼가. 이게 있네.
세인트루이스 어려운데, 이거?
아이가 그냥 쳐버리면 부럽다.
무사시 저기 롱비지 생겼네.
맞다. 훨씬 너무 씨발
이거 뭐야? 이거 누구 오래야?
세인트루이스 어려 같아요.
어씨.
그래도 존나 세지? 저 투코지? 빼봐, 빼봐. 또라, 야, 죽어라. 야, 내가 이겨놓은 건데 내가 지금 죽었고
기어링 왔다, 기어링 온다.
근데 몰라요. 어? 이겼다고? 그럼 전에 내가 베인인데 진드기 이거 먹어야 돼.
레이더 안 켜봤으면 당할 뻔했네. 와.
필요 존나 존나 안 된다.
오, 터졌어.
근데 원래 적구 못 박았으면 졌다, 씨발.
쟤는 위장을 샀나 보네, 무사시.
위장 샀다 그랬잖아, 내가. 용부장.
나는 때문에 투페가 힐을 왜 쓰는지 이해가 안 가. 너도 이해가 안 가지.
무사시랑 박으러 갈까?
어?
기어링이 어디로 올라나?
한번 레이더 한번 켜봐. 어디 있나?
아, 일단 레이더 썼어요. 아까 쓴 거야. 40초 남았어. 아, 요 앞에 앉는 것 같다. 그렇지.
어디 있냐?
니 여기 올 줄 알았다.
나 레이더 저 쪼고 있어.
야, 뻥치는 것 같은데?
자, 기어링 차차. 기어링 차차. 어이씨, 어디 쟤냐?
좆됐네, 니.
너 존나 세네.
연막 쏘더니 좆됐다, 이제.
그래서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잘한다, 잘한다. 와, 잘한다, 잘한다.
와, 1480 데미지가 나오냐. 아, 미치겠다.
나 존나
무사시 옆구리. 니 씨, 그래 보면 옆구리 씨, 다 터진다, 니.
사고서 한 8개 정도
진짜 좆됐다, 이제. 세 발로 쏴주지. 어이씨, 야마토 옆에 있네. 안 된다. 돌리면 안 된다.
걱정하지 마. 내가 야마토 내가 보고 있어 지금. 이따가 무사시 나오면 내가 지원해줄게.
아이, 뭐 나왔는데. 에이, 레이더 괜히 써.
마이너.
무사시 쪽 지원해줄게.
어우, 아파.
조심해야 돼. 그래도 야마토인데.
이러면 우리 다 잘리면 안 되는데 일부러 두 명인데 나.
아, 이거 왜 이러지?
마이가 저때 씨발 50m 존나
그렇지, 포포고. 코 하나 뽑았어.
이렇게 뚝배기 털고.
정확히 관통했습니다.
이거 돌리고 멜모로 가요.
자, 무사시 찹찹.
아이요?
무사시.
죄송한데 저예요. 그냥 깝치면 안 돼요. 그렇게 월기 잘려버리면 저희 답 없어요.
어, 보너스인가?
보너스인데 저거? 야, 포가 너무
오, 존나 빡.
움직이는데?
느려. 포가 포지션이 느려.
어, 저거 존나 안 돼요? 저거 존나 안 돼요.
어, 앞으로 가냐? 아이씨, 누가 또 앞으로 가. 근데 아까 제 포 쏘고 있었는데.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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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너 들어가 있어.
이거 누구래야, 씨. 갑자기 나와.
내가
하바, 하바, 하바. 하바, 하바.
내가 피우가 없으면 안 되는데. 그냥 그렇다 피우가 맞나?
아, 저 불질러 나가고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다.
충무다. 아, 씨.
네, 레이더 10초, 10초.
이러면 멜모조스 타야지 진짜 안 뜬단 말이야.
나 끌었으면 진짜 바로 갔는데.
포. 나 포 부러졌는데.
그랬단 말이야. 그래도 정신이
나도 하바 잡아야 돼.
짜증나.
구축함이 침몰합니다.
안 돼! 와, 야! 야! 전멸을 왜 써? 전멸을 왜 써, 개새끼야. 와, 씨, 나 뭘 먼저 썼는데, 나.
아, 저 거리가 얼마인데 포를 보냐?
개새끼야, 너 저거 끌어버리고, 내가 어떻게, 씨발놈아.
화재 발생.
가야 돼. 레버가. 레버가 잘 안 나오네.
관통했습니다.
이기겠지?
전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좋다. 좋다. 그래서, 시간 더 해자.
뭐 하는데 비도 안 먹고 저러고 가냐. 아, 진짜.
정말로
참. 해만.
어렵다. 하루 종일. 나이가
전투기 복귀.
그러니까
알겠다.
내가 알았어. 이거 성장해야 돼.
어뢰 정면 출현. 어뢰 좌현 접근 중. 화력을 집중하라.
왜 또 질락하노, 이거. 아, 다,
전투 종료까지 5분 남았습니다.
앞으로 가야 되겠는데?
그래도 더 빨라.
앞에 충무 있어요, 충무.
조금 뭐 있다고?
무빙 가야 되겠다.
박아버려, 그냥.
물에 타 죽겠다.
죽게 생겼다, 지금.
타 죽겠다.
어뢰 맞춰주고, 한번 또 구해주고, 또 어뢰 쌌다고 저 표시하고.
와, 와.
해결했습니다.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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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잘 가면 안 맞고 피할 수도 있겠다. 스파 사라진 거야?
계속 무한 스팟이죠.
아,
나 마이랑 했어.
어뢰 정면 출현.
어이, 피했어. 오케이, 한 대.
오,
한 대쯤이야, 뭐.
피했어, 피했어. 1분 여유 있어. 두 발은 쏠 수 있네.
이런 젠장.
어허.
진짜.
예. 나도 너 안 살려준다. 살려줬어, 그렇게 어떻게 국밥 새끼들이야. 빨로, 빨로, 말. 어? 야, 이거 레드,
돈스코이하고는 뭐하냐. 빨리 멀리서 쪄 때려라.
오, 못 이기겠다, 야. 가자. 이거 레드 먹고 와야겠다. 아니, 저 새끼는 족밥이야. 어차피 이거.
<laughs> 히델 앞에 포 하나 빠졌네. 아, 불질러, 임마.
야, 일로와, 일로와.
체감 쏘지 말고, 그래.
맞네. 포 작살났네.
<laughs>
아니야, 내가 줄 안 믿어. 중앙 때렸는데 죽었어.
포문 다 열어, 그냥. 같이 죽어, 그냥 쏘고.
이제 연애.
아, 맞았어.
그래.
맞아.
쏘고 죽었다. 응징.
죽어도 같이 죽어야지.
야, 나 밀게. 못 먹어. 아, 어.
아, 충분히. 돈스코이 레이더 있잖아. 다 썼나?
맞아.
아니, 쟤 멀리 있었어.
아니, 충무가 안에 들어와 있거든.
썼네, 썼네. 레이더 썼네.
너무 빨리 썼다.
어, 내가 쫓기니까 진짜.
너무 빨리 썼어. 섬에서 빠져나간 뒤에 쐈어야 되는데. 섬에 빠져나가면 쏴야 되는데.
아닌다.
어, 어, 좋아, 좋아.
뭐야, 어떻게 돼가고 있어?
충무는 내 뺐지. 빼냈고, 비에서.
나 어뢰만 잘 피하면은 이길 것 같은데.
어려 못 쐈지.
어, 쌌네, 쌌네. 어뢰 뺐네.
야마토한테 쐈네.
빙시다, 충무 저것도.
이거 죽지만 않으면 이기는데?
런.
무리할 필요가 없는데?
어.
죽지만 않으면 이기겠구만.
돈스코이가 레이더에 이제 또 끝날 때쯤에 딱 레이더 틸, 어.
어뢰만 안 죽으면 돼. 저 야마토도 저 피가 얼마 없으니까.
잊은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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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차피 캡 점수로 이길 거라고.
어, 돌리면 안 되는데, 니 돌리면 안 되는데, 그래도, 니 옆구리 맞는데.
좋았어, 좋았어.
아니야, 아니야. 옆구리 아니야, 지금.
아니, 충무한테.
아, 충무?
어, 왜?
충무 지금 어리 있나?
예.
모르지, 두 발 쐈는지 한 발 쐈는지 못 봤어. 한 발밖에 안 보였어요, 보이는 거.
네.
근데, 아, 씨, 충무 어리가 앞으로 안 돼.
뭐, 아무도 없다, 이거.
큰일이네. 이 옆구리를 보여주려고 그래.
그러니까, 야, 와 이러지.
불안한데, 지금?
후반에 캐리했다.
각을 애매하게 주고 있네.
후반에 캐리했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이길 수 있어. 충무, 어뢰 뺐어.
어, 뺐다, 어뢰 뺐다.
내 혼자
어뢰 뺐어. 좋아, 좋아.
내 혼자 씨발.
야마토 태우면 이긴다.
내 혼자 엄청 열심히 했는데 나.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어, very good, very good.
나이스 마이너스. 야, 마이 같을 때 좀 많이 넣었네. 아, 야, 1킬짜리
80만원.
아, 60만 9,774. 아무것도 안 달고.
마이가 제일 많이 받았는데?
이거는.